안녕하세요. 지금 산에 올라가는 중이고요. 어, 오늘도 개척산행으로 왔어요. 요즘에 뭐 제가 알, 알고 있는 밭도 이제는 다, 어휴, 다 날아가고 그닥 잘 보이지 않아서 일단 개척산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도 포인트는 지금 올라가면서 정말 좋은데 일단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뭐 이제 시작이니까 또 열심히 찾아보면 또 만나지 않겠습니까? 아, 여기 빨리 올라가서 확인을 좀 하고 좋은 영상 한번 담아봐야 되는데 이게 또 마음처럼 안 됩니다. 올라가면서 다시 또 키겠습니다, 여러분. 노란 궁뎅이 버섯이 또, 어, 이 정도면 사이즈가 좋은데요. 오. 아, 이 정도. 아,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송이버섯이 이렇게 가시 올려치는 건 처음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닐지 몰라서 그냥 채취했는데 이게 어우, 향이 그냥 송이버섯 아는 선배한테 후배한테 물어보니 송이가 맞다고. 저는 이렇게 송이가 이렇게 올려치는 갓은 처음 봤어요. 어우, 향이 그냥 죽습니다, 죽어. 그래서 송이도 두 개 땄다는 말씀 전하면서 또 저는 한도 끝도 없이 또 올라가야 됩니다. 힘들어 죽겠네 아주. 좀 이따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거 뭔 버섯인데 이게 버섯이 이렇게 크나요? 와, 크기가 이만해요. 오, 상황버섯인가요 이거? 와, 엄청 크네. 이 나무는 참나무, 도토리나무. 드럼 소리가 납니다. 드럼 소리. 발음도 안 되네. 와, 엄청 크네. 내가 좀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
아, 여러분들, 그나저나 오늘도 이거 꽝산행인가요? 참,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일단 최선을 다해서 또 어떤 걸 보게 되면 또 영상 키겠습니다. 여러분들 쉬고 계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정상 다 올라왔고요. 또 다른 때와 똑같이 뼈대를 수색을 하면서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능이버섯이 티벳산이 많이 팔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 득이가 티벳으로 한번 떠야겠습니다. 티벳 가서 산을 타면서 생생한 티벳산 능이의 정체를 제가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슬슬 단풍들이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이쪽에는 저렇게 색을 곱게 갈아입은 애들도 있어요. 조금만 있으면 이제 단풍 계절인데요. 단풍놀이 계획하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마음껏 즐기, 즐기고 보고 오십시오. 야, 이렇게 안 보이나요? 와, 미쳤다 미쳤어 진짜. 지금 시간이 늦어서 어두컴컴해지려고 그래요 지금. 이거 한참 내려가야 되는데 착잡합니다. 이거 어떻게 유튜브 접어야 되나요 이거 이제?
여러분들, 오늘 아무것도 못 보고 하산했습니다. 야, 근데 날씨, 날씨가 추운데 쟤네들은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참나. 아, 참, 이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열심히 산행하겠습니다. 여기 물 기가 막히죠?